공제란 중국의 고사 동주공제란 말에서 유래되었다는데요. 같은 배를 타고 함께 강을 건넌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직업일지도 모르는 우리 대리기사들에게 같은 배를 타고 함께 강을 건너자고 하는 말이 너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0년차 대리운전 기사이고 카부기 공제 공동회장 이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대리운전을 전업으로 한 지는 10년이 돼갑니다. 오전 11시면 익숙한 알람 소리에 눈을 뜹니다. 일어나면 씻고 복장부터 갖춰 입습니다. 흰색 블라우스에 검은색 정장. 제가 일하는 트리콜 대리운전 회사는 매일매일 정장을 입고 사진을 찍어 올려야 대리콜 프로그램이 로그인이 됩니다. 사진을 찍어 올리지 않거나 복장이 불량하면 배차 정지 상태가 됩니다. 프로그램을 로그인해두고 대충 밥을 챙겨 먹고 집안일을 하고 시장에 다녀옵니다. 제가 사는 곳은 경남 김해. 집에서 20분에서 30분 거리에 골프장이 4개나 있습니다. 오후 1시에서 2시쯤 집을 나섭니다. 낮콜 대기를 위해서 골프장 가까운 곳으로 차를 몰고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하루 일을 시작합니다. 1994년 나이 30에 홀로 서기를 했고요. 횟집, 학원, 공장 세탁실 등 여러 가지 일을 전전했습니다. 그러다 식료품 유통업을 하게 되었고 결국은 큰 빚을 지고 말았습니다. 생활정보지를 뒤지다가 대리운전 구인 광고를 보게 되었고 문을 두드렸습니다. 어떤 일을 하더라도 돈을 한 푼이라도 더 벌 수 있다면, 도둑질이나 웃음 팔고 몸을 파는 일만 아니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각오로 밤거리에 나섰습니다. 적어도 운전하는 일은 여자라고 돈을 적게 주지는 않으니까요. 내가 일한 만큼, 나의 능력만큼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받을 수 있기에 저는 이 일을 선택했습니다. 여자의 몸으로 떳떳하게 이만큼의 돈을 벌 수 있는 일은 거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밤의 거리는 자비 없이 가혹하기만 했습니다. 대리운전 회사 사무실을 찾아가 등록하고 교육을 받고 그렇게 대리운전에 발을 들여놓은 게 2011년 8월 제 나이 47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아침 10시면 회사 사무실로 출근을 했고 아침부터 다음날 새벽까지 일을 했습니다. 그렇게 걷고 뛰고 한 달 만에 몸무게가 5kg이나 줄었습니다. 처음 타보는 남의 차, 외제차도 조심스러웠지만 지리를 모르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한 번은 초행길이었는데 비도 오고 내비도 잘 안 터지고 길을 설명해 주겠다던 손님은 잠들어 있었습니다. 할 수 없이 지나가는 택시를 세워서 따라갈 테니 목적지까지 좀 가달라고 했고 도착하니 택시비는 8,000원, 10,000원짜리 콜에 택시비까지 물어야 하는데 손님은 깨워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고객님 안 일어나시면 경찰서 가겠습니다 하고 지하주차장에서 차를 빼니까 일어났는데 돈이 없다고 했습니다. 20분 뒤 집에서 요금을 갖다 줬지만 그렇게 속이 곪아도 참을 수밖에 없는 현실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여성 대리운전 기사들을 성매매하러 나온 여자 정도로 취급하는 말들을 서슴지 않고 내뱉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속이 너무 상해서 많이 울기도 했습니다. 왜 대리운전을 막장 직업이라고 하는지 조금은 이해가 됐습니다. 지갑에서 지폐를 꺼내 세고는 이 돈 줄 테니 자러 갑시다 하는 사람, 뒷좌석에 앉아서는 두 손을 내 어깨 위에 얹거나 겨드랑이 사이에 슬그머니 넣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차에서 내리는데 옷을 잡아당기는 바람에 코트의 단추가 두둑 떨어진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한 번만 더 그러시면 경찰서 가겠습니다 말했지만 경찰서를 가게 되면 많은 시간을 뺏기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없었습니다. 동료 기사들한테 그 얘기를 했더니 그 자리에서 경찰 불렀어야지, 두둑히 받아야지 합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대리기사들과의 단절을 생각했습니다. 그 무서웠던 상황을 위로해준 동료는 없었습니다. 너무나 무섭고 치욕스러웠던 그 순간이 그들에겐 술안주 삼는 가십거리였습니다. 저는 대처할 방법에 대해서 아는 게 없었고 그때 누군가가 호루라기와 작은 플래시를 갖고 다니라고 말해주었습니다. 그때부터 제 열쇠고리에는 호루라기와 작은 플래시가 늘 달려 있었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명은 꼭 이런 사람을 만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나쁜 손님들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수고한다고 격려하고 택시비 하라고 더 챙겨주시던 분, 비 오는 날 고급 우산을 내어주신 분들도 있었습니다. 대리운전을 시작하고 밤낮이 바뀐 생활과 거의 날마다 겪는 손님들의 하대와 만행에 위염, 족저근막염, 불면증이 생겼습니다. 지인들과의 만남이 소원해지고 저는 세상과 더욱더 단절되어 갔습니다. 제게는 오로지 일뿐이었습니다. 점점 대리운전하는 것이 지쳐만 갔습니다. 2017년 1월 대리운전을 그만두고 지인 회사의 경리, 학원차 운행, 요양병원 식당 등 투잡, 쓰리잡을 뛰었습니다. 그러다 2021년 10월 다시 대리운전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3년여 공백 기간이 있었지만 대리운전 시장은 바뀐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업체의 갑질은 여전했고 대리기사들은 여전히 뿔뿔이 흩어져 있었고 세상은 여전히 우리들에게는 무관심했습니다. 내가 근무하고 있는 트리코리아라는 회사는 대리운전 기사들의 자기 착취를 강요하고 있는 대표적인 회사입니다. 온갖 명목으로 대리운전 기사를 갈취하고 있습니다. 매주 20만 원의 주납비를 납부하고도 매일 출근비로 4천 원을 빼가고 카드 수수료, 법인 수수료 등도 기사들에게 부과하고 있습니다. 타 회사들의 갑질도 만만치는 않습니다. 거대 플랫폼 기업인 카카오와 티맵이 대리운전업에 진출하면서 대리운전 기사들을 줄 세우고 통제하고 노예화하는 행태는 더욱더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대리운전 요금은 끝을 모르고 추락하고 있고 저가콜 수행을 위해 업체는 기사 등급화를 하고 있고 대리기사들은 생존을 위해서 죽으라고 자기 착취의 늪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사들은 그저 업체의 눈치만 보고 순응하는 게 현실입니다. 대리운전 기사들은 거의 모든 분들이 사회에서 사업을 하다가 실패하고 회사에서 실직하고 마지막으로 대리운전의 문을 두드린 분들입니다. 여기마저 일을 못하게 되면 갈 곳이 없다는 절박함 때문에 회사의 갑질과 억압에도 고개 숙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모이고 뭉치고 조직화하기가 힘이 듭니다. 특히 여성 대리기사의 현실은 좀 더 가혹합니다. 가끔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나도 그저 재수 없는 날이거니 하고 넘어갑니다. 그걸 문제화하기에는 하루 벌어서 하루 살아야 하는 우리에게는 사치일 수밖에 없습니다. 야간에 화장실 가기가 어려워서 물이나 음료를 거의 마시지 않고 생리대 교환이 어려워 일하다 말고 도중에 귀가하는 경우도 허다하게 있습니다. 소변을 너무 참아서 방광염에 걸리거나 신우신염에 걸려서 고생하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하지만 어떤 문제가 발생해도 마음을 털어놓고 상의할 곳도 없습니다. 길흉사가 생겨도 위로해줄 사람도 축하해줄 사람도 없는 게 현실입니다. 대리운전 기사들은 다들 한두 가지쯤의 사연을 가지고 벼랑 끝에 선 심정으로 대리운전을 시작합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임에도 불구하고 유독 대리운전 기사들은 스스로 고립적 동물이 되어갑니다. 몇 년 전에 동료 기사의 부친상에 조문을 간 적이 있었습니다. 옆방에는 조문객들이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었고 조화가 줄지어 있었는데 조화 하나 없는 방에서 조문객 한 명 없는 가운데 동료 혼자 덩그러니 있었습니다. 조문을 마치고 나오면서 이게 우리의 자화상인가 싶어서 무척이나 슬펐습니다. 지금은 없어졌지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제가 소속돼 있는 대리업체는 목적지가 비공개였습니다. 재수가 없는 날이면 오지나 가본 적도 없는 시골에 연거푸 가기도 했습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 생전 처음 가본 시골 마을에서 종료를 하게 되었습니다. 새벽녘이라 몹시 추웠고 지나가는 차도 한 대 없었습니다. 두어 시간을 걸어 나오는데 위로움이 엄습했습니다. 우리 대리기사에게도 우리만의 공동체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간절했지만 그것도 그때뿐이었습니다. 그러다가 2022년 3월경 부울경 대리운전 기사 커뮤니티인 카부기 밴드에서 공제회원 모집글을 보게 되었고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가입했습니다. 공제란 중국의 고사 동주공제란 말에서 유래되었다는데요. 같은 배를 타고 함께 강을 건넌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직업일지도 모르는 우리 대리기사들에게 같은 배를 타고 함께 강을 건너자고 하는 말이 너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조금 덜 힘들고 조금 덜 어려운 사람이 조금 더 힘들고 조금 더 어려운 사람에게 손을 내밀어주고 기댈 수 있는 어깨를 내어주는 그런 따뜻한 공동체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가입한 지 얼마 안 되어서 운영위원직을 맡았고 2023년 2월부터 지금까지 부족하지만 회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카부기 공제에는 상근자도 없고 사무실도 없습니다. 그래서 먹고 살기 위해 일도 해야 하고 공제의 업무도 수행해야 합니다. 당연히 잠을 줄여야 하고 쉬는 날은 상상도 할 수가 없습니다. 몸은 힘들고 파김치가 될 때도 많지만 마음은 너무나 뿌듯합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사람을 살리는 너무나 필요한 일이기에, 그리고 카부기 공동체 안에서 위로받고 힘을 얻고 다시 삶을 개척해 나가는 회원들을 볼 때마다 스스로 감동을 받기도 합니다. 카부기 공제에 대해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대리운전 기사들은 노회찬 의원님의 유명한 6411 연설에 등장하는 투명인간 중 가장 대표적인 사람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영국 가디언지는 우리 대리운전 기사들을 밤의 유령들이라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어둠과 벗하며 술 취한 분들을 상대로 일을 하고 여명이 밝아오면 순식간에 사라지는 사람들. 존재하지만 세상과 사회와 철저히 단절되고 고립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장기간 야간 노동은 건강에도 크게 해롭습니다. 국제보건기구에서는 야간 노동을 2급 발암물질로 규정했고요. 심근경색과 같은 심혈관 관계 질환이나 고혈압, 당뇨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실례로 2022년 5월에는 카부기 밴드 회원 3분이 며칠 사이에 심근경색으로 사망을 했습니다. 어떤 분은 코를 박고 뛰어가다 쓰러지고, 어떤 분은 운행을 종료하고 나오다가 쓰러지고 그대로 사망하셨습니다. 다들 10년 이상 열심히 대리운전을 하신 분들인데요. 오랜 기간 야간 노동에 시달리면서 몸이 서서히 망가지다가 그만 비극적인 일이 벌어지고 말았던 겁니다. 대리운전 기사 중에는 기본적인 건강검진조차도 회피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혹시 큰 병이라도 발견될까 그러는 겁니다. 이것뿐이 아닙니다. 뺑소니 사고로 사망하기도 하고 음주 차량에 치여 사망하기도 합니다. 대리운전 기사 중에는 이런저런 사정으로 혼자 기거하는 분들이 50%가 넘습니다. 그래서 고독사도 심심찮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카부기 공제 안에서도 2022년 5월과 23년 5월에 회원 두 분이 외롭게 돌아가셨습니다. 2022년 5월에 돌아가신 분은 50대 중반이셨는데 사망한 지 사흘 만에 발견이 되셨습니다. 2023년 돌아가신 분은 60대 중반이셨는데 폐섬유증으로 인해 4, 5개월 일도 못하고 약물치료만 받다가 핸드폰이 연체로 끊기기 하루 전에 운영진에게 연락이 왔었고 급히 방문을 해서 먹거리 등을 준비해드렸고 핸드폰 요금을 정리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에 저희들이 사회복지사 등 동사무소 관계자들과 연결해드리기 위해서 일주일 뒤에 만나기로 약속을 하고 헤어졌었는데 일주일 뒤에 저희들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갑자기 병세가 악화되어서 중환자실로 옮기셨고 2주 만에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시기 직전에 카부기 공제회 덕분에 잠시나마 따뜻했다고 감사했다고 전해달라 하셨습니다. 이 사진은 저희들이 조문을 갔던 사진입니다. 보시다시피 상주도 조문객도 없었습니다. 이 사진이 보여주는 게 저희들의 현실이었습니다. 공제의 도움으로 재활 의지를 다지고 있는 분도 있습니다. 이분은 50대 초반에 미혼이신 분인데요. 뇌경색으로 쓰러져 깊이 병원으로 후송됐는데 병원비가 없어서 대충 응급치료만 받고 일주일 만에 제대로 걷지도 못한 채로 퇴원을 했습니다. 공제회에서 이 소식을 듣고 급히 그분을 찾아가 약간의 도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분은 열심히 재활을 하면서 재기를 불태우고 있습니다. 아래 사진은 병원에서 재활을 해야 되는데 재활할 형편이 안 돼서 집에서 저렇게 혼자 빨랫줄을 쳐놓고 빨랫줄을 잡고 걸으면서 저렇게 재활 의지를 불태우고 있는 겁니다. 다음 사진은 저분이 퇴원하시고 3개월 뒤에 명절 때 제가 찾아간 사진입니다. 그때는 저렇게 환경이 바뀌었습니다. 본인이 청소를 해놓고 매일 컴퓨터에다가 심신 안정해주는 음악을 하루 종일 틀어놓고 그렇게 재활의 의지를 다지고 있었습니다. 여성 대리기사들은 대리운전을 하고 있다는 걸 주변에 알리지 않고 몰래 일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직은 사회에서 여성 대리기사를 보는 눈이 매끄럽지 않다는 반증입니다. 그런 여성 대리기사들이 카부기 공제회를 통해서 한 명, 두 명 모이기 시작했고 지금은 50여 명의 여성 대리기사들이 모여 여자 만세라는 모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임을 통해서 대리운전 노하우를 나누기도 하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십시일반 마음을 보태기도 합니다. 얼마 전에도 한 여성 회원 아드님이 암투병으로 고생을 하고 있다는 소식에 100여만 원을 모금해서 드리기도 했습니다. 따뜻한 마음을 전달받은 여성 회원은 살아갈 용기를 얻었다며 하염없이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습니다. 여성 대리기사들에 대한 사회의 차별과 편견을 없애기 위해 캠페인도 여러 차례 진행을 하고 있고요. 모두들 서로 격려하면서 당당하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성 대리기사들은 특히 야간에 화장실을 제때 이용하지 못해 곤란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소변을 너무 오래 참다가 방광염에 걸리거나 신우신염에 걸리는 경우도 있고요. 생리 때도 고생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야간 화장실 문제를 우리 스스로 해결하고자 좋은 앱의 협조를 얻어서 한밤의 해우수라는 앱을 개발해서 무료로 배부 중인데 호응이 상당히 좋습니다. 긴 시간 투명인간으로 살아온 우리들이지만 이제는 투명인간이 아니라 이 땅의 건강한 구성원으로 살아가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생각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이 결코 우리만의 노력으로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과 격려도 필요하고 정부나 지자체의 정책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대리운전은 시장 규모가 3조 원이 넘고 종사자도 25만 명이 넘습니다. 그런데도 아직 대리운전법조차 없습니다. 법이 없기에 업체의 말 한마디가 법이 되고 그 한마디로 기사들의 생계가 좌우됩니다. 업체의 기사님은 우리하고 안 맞네요. 이 한마디에 기사들은 졸지에 해고가 되기도 합니다. 저는 이 우리 사회가 카부기 공제의 바람처럼 서로 위로하고 서로 기뻐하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따뜻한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덜 힘든 사람이 조금 더 힘든 사람의 손을 잡아주는 그런 세상, 그런 세상을 위해서 저와 우리 카부기 공제회는 나비의 작은 날갯짓이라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앞으로 대리운전 기사들 그리고 카부기 공제회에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서로 돕고 함께하는 행복한 바보들입니다. 긴 시간 저의 이야기를 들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아침에 눈뜸이 행복하고 감사한 여러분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